프란시스코 마데로 1873년 10월 30일에서 1913년 2월 21일 멕시코의 혁명가. 피디아스의 독재 정권을 무너뜨리고 대통령이 되었다. 정치적 자유와 입헌정치 확립을 위해 애썼으나 토지 재분배와 사회 구조 개편 등 근본적인 개혁에 대해서는 보수적 입장을 취하였다. 엠 몬드라곤이 주도한 쿠데타로 반란군 진압의 책임을 맡았던 우에르타에게 살해되었다. 1873년 10월 30일 파라스에서 출생하였다. 포르투갈계 이민의 자손으로 매우 부유한 집안에서 태어났다. 프랑스 베르사유, 미국 볼티모어와 캘리포니아 대학교에서 공부하였다. 피디아스의 독재 정권 아래서 비참한 상태에 놓여있던 하층민들의 생활상을 보고 1904년 피페 후아레스와 함께 정치계에 발을 들여놓았다. 1905년 산페드로 시장 선거와 코아윌라주 지사 선거에 출마하였으나 권력층의 부정선거로 연이어 실패하였다. 1909년 디아스의 재선반대 중앙클럽을 결성하였다. 1910년 4월 반디아스 연합의 통합전당대회에서 대통령 후보로 선출되었으나 같은 해 6월 위협을 느낀 디아스 정권에 의해 반란 혐의로 체포되었다. 7월 가석방되어 산루이스 포토시에 연금되었으나 탈출하여 혁명선언문 산루이스 포토시 계획을 발표, 대통령 선거가 무효임을 알리고 일제히 골계할 것을 호소하였다. 이에 북부 치와와주에서 피 오로스코와 피비아 등이, 모렐로스주에서는 이 사파타가 지휘하는 농민 게릴라 부대가 봉기하였다. 1911년 5월 디아스가 사임하고 유럽으로 망명하자 6월 데라바라가 이끄는 임시정부를 두었다가 11월 대통령에 취임하였다. 이후 정치적 자유와 입헌정치 확립을 위해 애썼으나 토지 재분배와 사회 구조 개편 등 근본적인 개혁에 대해서는 보수적 입장을 취하여 혁명정부로서 한계를 드러냈고 혁명연합 세력들과 갈등을 빚었다. 1913년 2월 9일 엠 몬드라곤이 주도한 쿠데타로 반란군 진압의 책임을 맡았던 우에르타에게 체포되었고 22일 부통령 제이 수아레스와 함께 살해되었다.